TBS FM.
그저 그런 뉴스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를 바라보는 색다른 시선.
안녕하세요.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 진심을 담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을 진단하고 내일을 바라봅니다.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
문제적 뉴스를 짚어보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새로고침 대한민국.
네, 저희가 새로 마련한 새로고침 대한민국 시간입니다. 두 분과 함께 하는데요. 오창익 인권연대 사무국장 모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노영희 변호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인터넷에 신조어가 있던데 들어보셨어요?
어떤 신조어요?
이 경찰을 두고 민중의 지팡이라고 했을 때 옛날에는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라 민중의 몽둥이다.
네네.
이런 얘기 있었는데 요즘은 민중의 곰팡이다.
아이고, 저런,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니, 인터넷에 신조어가 돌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예.
네.
최근 들어서 이런 경찰관의 추문 관련 뉴스가 계속되고 있어요.
예.
무슨 뭐 성추행을 했다, 뭐 클럽에 가서 또 성추행했다는 뭐 경찰관이 오늘 뉴스 나왔고 또 조직 내 갑질, 뭐 부하에게 폭언하고 폭행했다 이런 이야기.
오늘 뉴스죠. 네.
이런 이야기가 왜 자꾸 나오는지 오늘 이 얘기부터 한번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는데 뭐 거창하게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경찰을 향해서 인권 경찰로 거듭나야 된다 이런 주문까지 했다는 이야기 있는데 그거는 좀 그 큰 얘기는 좀 뒤로 미루고 이 문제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경찰이 왜 이러느냐 이걸 여쭤봐야 되는 건데 좀 고상한 질문으로 바꾸면 경찰의 인권 감수성은 도대체 어느 정도냐. 오창익 국장님 어떻게 평해 주시겠습니까?
인권 의식, 뭐 인권 감수성이 높다고 볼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보다 높다고 볼 근거가 없는 게요.
전혀 없습니다. 네.
이를테면 경찰관이 되려고 공부하는 젊은이들이 인권을 공부해서 경찰관이 되는 게 아니고 또 기본권을 담고 있는 헌법을 공부하는 것도 아닙니다.
네. 예.
시험 과목에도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 수사 이런 거로 시험을 보는 거거든요. 형법, 형소법, 형사소송법 이런 거.
오, 오, 예, 예.
근데 수사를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국가의 근간이 되는 헌법에 대한 이해 또 인권에 대한 이해가 매우 중요한데 헌법 시험은 언제 보냐면 경정이란 계급으로 승진할 때 봅니다.
네.
그게 일반 경찰서의 과장급들이에요. 그러니까 간부나 보는 거지 일선 경찰관들은 들여다보지도 않기 때문에 또 일상적으로 인권 교육이 진행되는 것도 아니어서 결코 일반 시민들보다 인권 의식이 높다고 볼 근거가 없고요.
오, 네. 음, 음,
또 하나는 법 집행 활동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경찰 입장에서 주로 만나는 고객들이 이렇게 선량한 시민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뭐 술 드신 분들도 있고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화의 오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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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시민 일반을 좀 그렇게 대하는 그런 경찰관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 경찰이 매우 중요한 조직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인권 경찰로 거듭나기 위한 전제로서 인권의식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 하나만 더 추가 질문 드리면 오창익 국장님은 그 과거에 경찰 인권위원이었었죠.
뭐 그런 위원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인권위원.
그다음에 요번에 경찰 개혁발전위원회 구성했는데 거기 위원으로 들어가셨죠.
네. 경찰개혁위원회 위원, 네, 그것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경찰 그 전에 경찰 인권위원 하실 때 경찰관들을 상대로 인권교육이라든지 많이 하셨을 거 아닙니까?
네, 많이 했죠. 네.
그럼 그때 경찰관들의 반응이 어떻던 거예요?
아니, 뭐, 교육도 뭐 수백 번 했으니까 이제 저도 어떻게 경찰관들을 만나야 될지는 알고요.
네.
그래서 잘 격려해 드리면서 좋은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경찰관에 대한 인권교육이 활발히 진행되다가 이명박 정권 출범으로 멈춥니다. 지난 9년 동안. 저만 해도 2008년 초에 경찰관 교육을 해보고 이제 지금 막 다시 시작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럼 9년 동안 부름을 받지 못했습니까?
네, 네. 아니, 뭐 꼭 안 불러줘도 되는데, 그러니까 뭐 제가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지속적으로 인권 교육이 돼야 되거든요.
<laughs> 예.
모든 권력은 분출하려는 욕구가 있잖아요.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오래된 법원이지만 한 사람의 억울한 피해자가 없기 위해서는 10명의 도둑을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야 된다.
음. 네. 그러니까요.
인권을 보장하는 게 아주 중요한 활동이다라는 게 반복해서 강조돼야 되는데 지난 9년 동안은 그런 면에서 너무 터무니없었고 엉터리였습니다.
음. 네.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도 인권 강의 이런 거 많이 하셨잖아요.
네, 저도 뭐 좀 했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이제 그 오창익 국장님 말씀하시는 건 좀 지나친 면이 좀 있어요.
음.
물론 이제 제가 뭐 모든 경찰분들을 다 만나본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보다는 많이 인권의식이 정말로 더 좋아지신 것 같고 또 노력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예. 네.
왜냐하면 이분들의 실질적으로 업무량이 사실은 너무 과다하고 또 예전에 비해서 그 이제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요구하는 바 경찰분들에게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업무 스트레스도 사실 되게 심하고요.
네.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뭐 범죄를 저지르신 분들을 많이 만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런 분들 때문에 힘든 것도 되게 많거든요.
음.
그런 과정 중에서 그런 분들을 좀 제대로 이렇게 지켜내면서 본인들이 또 처리해야 될 일을 처리하는 그런 과정이 사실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면 정말 수사를 못하고 요즘에 사실은 이제 막 요리조리 피해 나가는 그런 범죄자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런 그런 좀 한탄 비슷한 호소를 하기도 하시는데 그래서 이분들 얘기는 지금 우리 경찰이 의무경찰 제역은 12만 명이다.
음. 예. 네. 음.
그 중에서 몇 명은 당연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음.
그러나 경찰 조직이 매우 방대하고 크기 때문에 그분들 중에 몇 명이 이제 약간 좀 선정적인 주제에 노출이 되어서 이런 잘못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그것이 경찰 조직 전체에 대한 얘기가 아닌데 그걸 일반화시킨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럽고 부당한 면이 있다.
음. 네. 음.
특히 경찰이라는 신분 때문에 우리가 특히나 더 도매급으로 넘어가는 경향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 똑같이 보도가 되더라도 어떻게 경찰관이 이럴 수 있느냐 이런 묘사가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각인이 더 잘 되죠.
네.
사람들 기억이나 사람들 이해하는데 아, 경찰이 저래 이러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훨씬 더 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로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런 분들도 물론 일부 계시지만 대다수의 분들은 안 그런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해달라.
네. 네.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봐달라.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보충 질문을 좀 하나 드리겠는데 어떻게 경찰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경찰이 저럴 수 있는가라는 얘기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경찰은 시민을 보호해야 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틀리다는 게 아니고 그 말씀 당연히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중에서 이런 일도 생길 수 있고 저런 일도 생길 수 있다.
응? 예. 예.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체 비율을 따져보게 되면 12만 명의 경찰 중에 정말로 문제가 돼서 이렇게 뭐 얘기되는 사람들의 비율이 얼마나 정도 되겠냐 이런 것들을 조금 감안해달라 이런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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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과장돼 있다. 예, 경찰 전체 이걸 가지고 경찰 전체를 좀 일반화해서 평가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 이런 지적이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맞죠. 경찰관이 뭐 10만이 넘는데 그중에 일부가, 전부가 그러면 정말 큰일 나는 일이고요.
<laughs> 난리 나죠, 난리.
네, 일부가 그러는 건 맞는데, 경찰은 엄정해야 되고, 그래서 더 우리가 상처를 받고 이런 뉴스 때문에 놀라는 건데요.
네. 네. 네.
이를테면 이딴 비위 사건이 터지니까 서울경찰청 얘기를 좀 전에 제가 들었는데, 서울경찰청장이 각 경찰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서울에 25개가 있는데 경찰서장들한테 지시하길 그 서에서 비위 사건이나 문제되는 사건이 터지면 경찰서장이 서울경찰청에 들어와서 대책을 보고하라 이렇게 지시했대요.
음, 음, 음. 네.
사실 뭐 대책을 보고할 게 뭐 있습니까? 그건 뭐냐면 지휘부가 좀 긴장해서 이 사안을 바라본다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 훨씬 사건이 줄어듭니다. 또 하나는 지금 사건들 중에서 이를테면 그 경찰관 사이에 갑질 같은 게 많습니다.
음.
이게 위계가 분명한 계급 조직이어서 그런 일들이 있는데 뭐 중랑경찰서 사건도 그렇고 그런데 원산폭격이라고 들어보셨죠?
계급 조직이죠. 네네. 네.
군대에서 하던 머리를 박게 한다든지 뭐 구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경찰관을 징계도 안 하고 형사처벌도 안 해요.
어, 지금도 그런 원상 폭격을 시킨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오히려 영전하게 되고 지구대에서 벌어진 일인데 지구대를 관리하는 생활안전과라고 있습니다.
네. 음.
거기 계장으로 가고 이렇게 영전을 해서 들어가는 상황이니까 이건 일부의 일탈이기도 하지만 경찰이 적절히 대응하지 못해서 생긴 문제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 음.
또 하나는 여경에 대한 성폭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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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경찰개혁위원회 회의하러 갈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게 굉장히 경찰청장 비롯해서 40명 정도 되는 고위직 경찰관들이 있는데 이 중에 여성이 한 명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경찰은 전적으로 남성 조직이에요.
아, 그래요? 음. 음.
어떤 여성 경찰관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남자 고등학교 다니는 여학생 느낌이라는 거예요. 이를테면 지구대 파출소 이런 데 가면 여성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
또 놀라운 거는요. 굉장히 많은 여성 경찰관들이 이를테면 30년 동안 근무했는데 단 한 번도 생리휴가를 못 갔다는 거예요.
예. 진짜요?
네. 아니, 그래서 제가, 아니, 그건 근로기준법에 있는 거고, 그 사용자가, 노동자가 청구하는데 안 보내면 벌금 500만 원 이하에 처하는 이 형사처벌을 받는 범죄인데도 그런 거예요.
음. 음. 예.
그 무슨 얘기냐면 여경이나 또 경찰청에서 일하는 여성 공무원들이 생리휴가를 가겠다고 말조차 꺼낼 수 없는 분위기라는 거죠.
네. 조직 문화가 그렇다.
그러니까 저는 안타까운 게 경찰관들이 시민들의 인권을 보호해줘야 되는데 아니 내부에서 계급이 깡패다식으로 굴질 않나?
네.
물론 일부겠죠.
음. 음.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여경들, 여성 경찰관들이 생리휴가를 못 갈 정도로 자기 직원들의 인권도 못 챙기고 안 챙기는 사람들이 어떻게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시민들의 인권을 챙겨주겠냐.
음. 예. 음.
이러니까 답답하다는 거죠.
네.
지금 그런 말씀이 그 기본적으로 이제 이 구조적인 문제에서 사실 비롯되는 것들인데 예전부터 여성들의 숫자가 적었던 그런 조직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경찰이 특히 그렇고 군대
군대 뭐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고 그다음에 검찰 조직이 그렇고 그러니까 법조계도 사실 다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 경찰은 10% 정도가 이제 여성 비율이라고 하는데 물론 늘어나고 있는 추세니까 그런 지금 말씀하신 부분과 같은 것들은 당연히 더 나아지겠죠.
네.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이 제대로 정착되지 못하고 특히 말씀하신 것처럼 상부에는 항상 남성 중심의 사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사들이 다 존재하고 그 여성들이 맨날 하부 조직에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항상 벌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중랑구 지구대에서 벌어졌던 그 갑질 사건 관련해 가지고는요.
예, 예.
피해자들이 적극적으로 처벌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가해자를 뭐 지구대를 관리 감독하는 보직에 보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 말이 무슨 의미냐 하면 당연히 본인의 상사였고 본인 이외 다른 사람들 간에 인맥이 있는 그런 가해자에 대해서 어떻게 처벌을 해달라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까?
예.
피해자들이.
어.
당연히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식의 뉘앙스를 풍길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는 못해도 소극적으로는 좀 처벌해줬으면 좋겠다는 뉘앙스를 풍겼지만 결국에 받아들여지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 사람들이 처벌 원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놔둔다.
예. 음흠. 음.
이런 식의 지금 사고방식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문제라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인권경찰로 거듭나라라는 얘기를 다른 말로 보면 경찰 조직 내 민주화 이런 얘기로 또 돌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럼 필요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나 지금 더디다. 갈 길이 멀다 이런 평가가 되는 거잖아요.
더딘 정도가 아니라 뭐 진도가 안 나가고 있고요.
네.
뭐 경찰관은 직장인 협의회도 없고 노조는 물론 없고요.
어.
그러니까 경찰관의 인권 문제도 있는데 뭐 우리가 경찰관의 인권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경찰관들이 어느 정도 수준의 인권을 보장받아야 치안 서비스를 적절히 제공할 수 있는 근거가 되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문제고 또 이런 사건에서 문제는 감찰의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랑경찰서 같은 경우에 감찰 요원들이 청문감사관실 근무한 직원들인데요.
네.
경찰서장의 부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감찰 결과가 절대로 경찰서장이 싫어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경찰서장 입장에서는 자기 그 휘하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다면 자기한테 불이익이 올까 봐 덮으려고 하는 거지.
아, 그렇죠. 쉬쉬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
네. 그런데 만약에 그 경찰관들 중에 누가 항명을 하거나 뭐 이건 이렇지 않습니까라고 따지면 뭐 인천의 표정목 경장 같은 게 파면도 당했습니다.
음. 음. 네.
조직의 화합을 저해한다라는 추상적 이유로.
아, 이유가 그거요?
네. 아니, 그러니까 네.
조직의 화합을 저해한다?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원산 폭격을 시키고 폭행을 저지른 사람은 이건 징계 이전에 형사처벌 대상인데 수사도 안 하고 징계도 안 하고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붙여가지고 넘어가려고 하고 이런 게 이제 소위 서장, 지방경찰청장 이런 사람들의 의지죠.
음. 네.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노 변호사님 말씀하신 구조적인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를테면 감찰 기능을 외부로 뺀다든지 밖에서 감찰을 하게 한다든지 또는 경찰서장, 지방경찰청장하고 상관없이 독립적인 감찰을 한다든지 하면 훨씬 더 줄일 수 있죠.
아. 예. 음.
그러니까 방법은 있는데 그 방법을 못 찾아가는 겁니다.
저 왜 미국 영화 보면 종종 비리경찰 이렇게 감찰 나오는 경우 이제 그 영화에 나오던데 밖에 다른 데서 오던데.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서로 막 반목하고 뭐 죽이네 살리네 이러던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찰은 국가경찰이고 경찰청장을 정점으로 11만, 뭐 12만 명이 일사불란하게 편제돼 있는데 미국은 이를테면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3,000개의 경찰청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전부 자치경찰이기 때문에 기관도 다 다르고.
오, 그렇죠. 자치경찰이니까.
예.
아니, 그래서 오늘 이철성 총장이 얘기했잖아요. 자치경찰에 대해서 권한을 많이 주고 그쪽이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할 수 있겠다.
예.
이런 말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방향은 일단은 좋은 쪽으로 나아가고는 있어요.
예.
이제 문제는 우리가 지금 이 속도나 이런 기대감 같은 것들이 조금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못 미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비판을 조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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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좀 판단하자 이런 얘기죠.
음. 저희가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제 그 이야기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것은 그럼 경찰과 일반 시민이 만나는 지점에서 경찰은 그럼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렇죠.
바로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는 사실 그거 너무 많이 봐요. 저희가 이제 그 변호사들은 그 피의자들이 경찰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보면 조사를 받잖아요. 그럴 때 사실은 저희가 가지 않았을 때는 어떤 식으로 이분들이 조사를 했을까 의문이 들 정도로 사실은 상당히 불합리하고 인권 침해적인 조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래요?
왜냐하면 그 피의자들은 지금 처음에 겁이 질려서 갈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은 경찰이 형사들이죠. 이제 조사하면서 되게 약간 위압적인 태도를 보여서 그 사람의 기를 먼저 죽여놓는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윽박지르는 형식으로 하고 내 말을 잘 들으면 조서를 조금 잘 꾸며줄게 이런 뉘앙스를 풍긴다는 거예요.
음. 네. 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뭔지도 잘 모르지만 일단 이 형사한테 잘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가불이 위치가 바뀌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피의자들이 형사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일단 쉬쉬하고 넘어가다가 나중에 보면은 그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경우가 많고 실제 제가 그 경찰 피신할 때 참여를 해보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이해하기 어려운 정도의 고압적인 태도나 반말하거나 그다음에 쓸데없는 걸 연결시켜가지고 그 사람을 모욕을 주거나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부터 우선 개선을 해나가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네. 개혁해야 되나요?
네, 개혁해야죠.
네.
네, 수사도 문제가 많고요.
네.
뭐 아니 얼마 전에 그 옥수역에서 있었던 일은 정말 황당한데 보이스피싱으로 의심되는 뭐 피의자로 의심되는 사람이 역에서 걸어 나오는데 경찰관들이 그냥 두들겨 팬 거예요.
아, 폭행당한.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범인인 줄 알고 때렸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래서 아니 근데 그 사람이 얼굴이 정말 엄청나게 붓고 막 상처 입고 자기 얼굴을 올렸어요.
저도 SNS 그 사진도 봤어요. 네.
그러면 범인이면 때려도 되냐? 그런 말 자체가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범인 5인 피격 사건인데 <laughs> 아니 범인이면 때려도 되냐? 그래 그거 가지고
범인이 체포에 저항하면 물리적으로 제압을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은 이제 음악 듣고 나온 거예요. 귀에다 뭐 저걸 꽂고 그러니까 뭐 아니 그냥 늘 하는 불심검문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
당신 누구냐 이런 거라도 물어봤으면 범인이 아닌 줄 알고.
네.
근데 왜 그러냐 생각했더니 그게 토요일 밤 10시쯤이었거든요.
네.
밤 10시에 형사들이 집에 못 가고 있으니까 짜증이 난 것 같아요.
빨리 가고 싶은 거죠, 집에.
느낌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네, 화풀이하고 짓밟았는데 그것에 대해서 그 관할 경찰서장은 뭐 경찰서 홈페이지에 문서로 사과하고요.
화풀이 한 거네, 화풀이. 예.
지금까지도 제대로 수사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백하게 경찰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시민이 피해자인 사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유야무야로 넘어가면 시민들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자, 경찰 인권위원도 하셨고, 경찰 개혁위원이시기도 하고.
네. 제가 맞네요, 제가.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반성을 국장님이 하셔야 되겠는데요.
네. 네, 네.
예.
<laughs> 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된다고 생각해요? 현실적으로, 실천적으로.
전 저보고 딱 두 가지만 하라면, 첫째는 경찰 전문 감시 기구를 만드는 겁니다.
예. 경찰 감식이고,
네네. 지금 현재 경찰을 누가 감시하냐면 국가인권위원회 정도인데 국가인권위원회 조사팀에 경찰 담당 조사자가 3명, 4명밖에 안 돼요.
아,
12만 명을 3, 4명이 한다는 건 뭐 진정사건 처리도 못하는 수준이어서 불가능하고, 이를테면 인권 체계가 잘 잡힌 나라, 영국 같은 나라는 대략 한 600명 정도가 밥만 먹고 경찰만 감시합니다.
그렇네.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권력에는 감시가 따라야 되는데 경찰이 이게 좀 부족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요.
네.
두 번째는 아까 노 변호사님도 자치경찰 말씀하셨는데 지금 경찰이 얘기하는 자치경찰은 자치경찰이 아닙니다. 제주도식으로 도청에 시청에 뭐 자치경찰과 해가지고 한 100명, 200명 놓자는 거고요.
음, 네.
그거 말고 서울지방경찰청이 또는 제주지방경찰청이 민주적 시민적 통제를 받는 겁니다.
음, 음.
뭐 시민이 선출해도 좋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단체장 뽑을 때 러닝메이트로 한다든지.
그렇죠. 러닝메이트도 좋고 그 방식은 뭐 디테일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경찰관들이 오로지 경찰청장 또는 대통령만 보는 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을 쳐다보는 거죠.
네.
지역 주민들을 위한 치안 활동으로 전환해야 우리가 적절한 치안 서비스를 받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권력에 대한 감시 그리고 분권, 이거 이 경찰 개혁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 말씀하신 것 중에 경찰에 대한 감시 매우 중요한데 문제는 감시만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아무런 권한이 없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국가인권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권고적 효력밖에 사실은 없는 것이고, 예, 받아들이지 않은 경우는 어쩔 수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안 받아들이던데 보니까. 네.
우리 너무 무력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공수처도 마찬가지인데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도 마찬가지인데 수사권이 있잖아요.
네.
영국에 이제 IPCC라고 의역하면 경찰 비리 민원 조사위원회쯤 되는데 독립적 비리 민원 조사위원회, 여긴 수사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권이 있는데 그 수사 대상은 오로지 경찰관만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제도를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건데 문제는 누군가가 들여다보면 일탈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왜 뒤통수 따가워서 할짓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저 변호사로서 이제 피의자 신문하는데 접견을 가거나 그러면 문득문득 놀라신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경찰 입장에서 들으면 정말 창피한 이야기거든요.
네.
수사권 조정해 달라면서 일선 수사가 그 무시로 드나드는 변호사들 입장에서 굉장히 불만족스럽다라고 하면 창피한 일인데 만약에 들여다보는 사람들이 하나 둘이 아니라 굉장히 여럿이라면 그야말로 법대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이니 공수처 설치니 해가지고 이제 제도 개선 방안에 대한 어떤 논의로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집권 여당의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도 이제 적폐청산위원회 만들어서 제도적인 개선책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간다고 하는데 지금 오창익 국장께서 제기했던 이런 문제는 저는 별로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정치권에서.
네. 왜냐하면요.
예.
대통령 입장이나 집권 여당 입장에서 경찰이 예뻐요. 아니, 그러니까 바람 불면 눕는 풀 뭐 같은, 그러니까 그냥 늘 누워 있어요.
아, 예쁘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말을 잘 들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진짜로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laughs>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출범할 때 다 대통령 선거 때 공약으로 자치경찰을 내세웠습니다.
그랬죠.
이행 안 했어요, 둘 다. 왜냐하면 청와대에서 보면 경찰은 굉장히 효율적인 조직이거든요.
네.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을 쳐다보니까.
예.
그래서 더더욱 자치경찰을 하자는 겁니다.
근데 요번에 자치경찰제를 좀 얘기를 하는 것 같던데 제가 얘기한 건 경찰 감시기구.
그 자치경찰이 뭐냐면, 아니요. 제주도형 모델이어서 진짜 자치는 아니고 짝퉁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요?
네, 청와대. 물론 청와대 관계자가 공식적으로 그거다라고 밝히진 않았지만 경찰 감시기구는 그나마 아무런 언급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전 되게 아쉽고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경찰이 시민을 걱정해 주는 게 아니라 거꾸로 시민이 경찰을 걱정하는 이런 게 악순환으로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 시민들 반응은 어떤가요? 우리 지금 주제 논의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검경 수사권 조정 이런 얘기 나오면 많은 시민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경찰은 근데 뭘 그렇게 그러면 검찰보다 더 깨끗하고 뭘 잘났는데.
아니, 그래 잘나서 주장하는 건 아니고 그거는 검찰 권한을 네.
아, 물론 아무튼 뭐 검찰이나 경찰이나 그 속칭
도낀 개끈이다.
도찐 객진이다.
도끼인 객기는 아니냐 이런 시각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사실.
네. 그렇죠. 네, 그럼요.
여기는 상당한 불신이 깔려 있는 거죠, 사실은 경찰에
네.
그렇죠.
대해서.
예.
바로 그래서 이제 청와대에서도 인권 경찰로 거듭나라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거고.
네.
근데 갈 길이 머네요.
멀죠.
네.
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 주시는데 이거 하나 지금 한 분이 경찰 조직에서 경찰관이 아닌 직원으로 일한다고 자기를 소개하신 다음에 어떤 내용을 주셨냐면 노예라는 느낌이 많이 든답니다.
네.
경찰 2만 증원될 때 지원 업무하는 일반직 공무원 증원은 전혀 없었고 그래서 경찰 정말 이기적인 조직이라고 이거 이렇게 지적을 해주시면 이건 어떻게 보세요?
아이고.
그 경찰관이 2만 명 증원은 아니고 박근혜 정권 4년 동안 15,000명 증원됐는데요.
그 말씀 맞네요.
네.
이게 얼마나 큰 숫자냐면 지방직 공무원이 22년 동안 2만 6천 명 증원됐어요. 그러니까 예.
22년 동안? 네.
서울특별시 공무원을 포함해서 전국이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증원됐는데 경찰은 경찰청은 경찰관들만의 조직이라 거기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네. 와, 그렇네.
4천 명 정도. 그다음에 무기계약직이 있는데 비정규직이었다가 사실상 비정규직이죠. 이분들이 한 2천 명 정도 됩니다.
네.
이분들은 막 경찰 안에서 2등 시민, 어떤 경우에 이분들이 뭐라 그러면 의경보다도 밑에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푸대접을 받아요.
네.
이를테면 경찰청에 가면 재정 담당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계 이런 재정을 담당하는 책임자가 있는데 이 양반이 총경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당신이 회계를 아냐고. 모르죠. 무슨 얘기냐면 그건 정말 일반 공무원이 해야 되거든요. 전문성 있는 영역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경찰이 하고 일반직 공무원들은 뭐 7급, 8급, 9급 등 하위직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청취자께서 이제 연락 주신 건 아마 그런 구조에 대한 분노이고 또 불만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타당한 지적입니다.
제가 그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드려볼게요. 경찰도 좀 노조를 허하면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그러면 오히려 사실 한 개인이 조직 안에서 저 이런 일을 당했으니까 개선해 주세요. 이야기가 솔직히 어렵잖아요.
네.
특히나 계급 사회인데. 그러면 조직의 이름으로 노조나 이런 조직의 이름으로 이야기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경찰관들이 살려면 노동조합밖에 없죠. 근로조건을 개선시키는 유일한 방안이 노동조합이죠.
네.
근데 지금 직장인 협의회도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요?
이번 정권에 꼭 고쳐야 될 점이라고 봅니다.
법적으로는 만들 수 있습니까?
그게 <laughs>
변호사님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공무원들이시기
헌법에, 네.
예.
때문에 이제 그 뭐 공무원 그 뭐 조합 비슷하게 이렇게 모이는 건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런 단체 행동을 할 수는 없게끔 지금 되어 있죠.
그렇죠. 공무원 같은 단체 행동도 안 되게 돼 있죠.
그러니까 헌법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노조는 가능하나 공무원인 자는 따로 법으로 정하게 돼 있어요.
네. 음. 그렇죠.
직장인 협의회도 그냥 못 모이고요.
네.
직장인 협의회 법에 경찰관도 가능하다고 할 때 가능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 국회에서 풀 법률 사항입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그분들이 힘을 가지고 있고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인데 혹시 본인들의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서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할까
네.
음, 음.
이런 우려 때문에 그랬던 거죠, 사실은.
뭐 본인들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죠.
네.
노동조합이라는 게 원래 근로조건의 개선을 위한 거니까.
아니, 이거 단순하게 경찰관의 어떤 권익이나 이런 게 향상이 되면 그 결과가 시민 서비스로
네. 저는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이상적인 생각인가? 아니면 현실적인 생각입니까?
아니, 현실적이죠. 그리고 법을 집행하는 공무원들이 헌법이 보장하는 그 노동 상권까지는 아니더라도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가입하는 권리조차 봉쇄당한다면 그건 이상하다는 거죠.
네. 음. 네.
법대로 하자, 원칙대로 하자.
예.
새 정부에서는 앞으로는.
알겠습니다.
네.
왜, 뭐 오늘 그 경찰 이야기를 꺼낸 게 사실은 뭐 검찰개혁, 경찰개혁 여러 가지 이야기가 좀 많이 되고 있는데 너무 거대 담론 말고 시민들의 실생활과 연결되어 있는 데서부터 변화를 시민들이 느껴야 그 개혁의 에너지를 모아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소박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한번 좀 짚어봤는데요. 인권경찰로 거듭나기 위해서 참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새로 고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 그리고 오창익 인권연대 사무국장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200만 원, 300만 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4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 모든 게 엉망으로 치닫는 듯한 세상입니다마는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겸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